안녕하세요. 저는 동원홈푸드 구매사업부 농산구매팀 이지영입니다. 저는 동원홈푸드의 식자재 유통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시는 고객님들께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 손을 잡고 시장이나 마트에 장 보러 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양한 종류의 채소와 과일이 철마다 그리고 구매처마다 다른 점이 매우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이후에 대학교 때 식품영양학을 전공하면서 자연스럽게 식자재 유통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후 농산물 구매 직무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근하고 나서는 주로 전날에 고객님들께서 주문하신 상품이 누락이 된 건 없는지 또 품질 클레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유관부서나 협력업체들 요청사항들을 확인을 하고 처리하는 업무를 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협력업체와의 단가 계약 체결, 유관부서와의 업무 소통 등을 하고 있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협력업체를 방문을 해서 공급받고 있는 농산물의 품위 점검 등을 하기도 합니다. 구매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중요한 거는 저는 꼼꼼함과 업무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농산물의 단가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자료들을 비교 분석하여 농산물 가격을 수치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자료들을 꼼꼼하게 분석을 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유관부서와 협력업체와의 빠르고 정확한 의사소통이 수반이 되어서 고객님들께 안정적으로 농산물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매사업부는 직원분들이 미팅이나 전화 업무가 많은 만큼 매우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년 동안 동원에 있으면서 느꼈던 동원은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하는 그런 기업 문화를 갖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협력업체에 방문해서 농산물 소분 작업을 직접 일주일 동안 체험해본 것이 개인적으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담당하고 있는 농산물이 어떠한 소분 작업과 유통 과정을 거쳐서 고객분들한테 제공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협력업체 작업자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생생하게 농산물을 배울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동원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상반기 취업 준비를 하면서 최종 합격이라는 선물을 선사해 준 곳이 바로 동원이었는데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각자 회사를 선택하시는 기준이 있겠지만 저도 저만의 기준이 있었고 그 기준에 부합한 회사가 바로 동원이었습니다. 이러한 동원에서 저를 선택을 해주었고 사회생활의 첫 시작을 기념하고 축하해 주었기 때문에 선물 같은 존재라고 느꼈습니다.
동원홈푸드에서 공급하고 있는 모든 농산물을 담당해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농산물을 모두 구매해봄으로써 언젠가는 농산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모두 답변할 수 있는 전문적인 MD가 되고 싶습니다. 저도 오랫동안 취업 준비를 하면서 막막하고 지쳤던 때가 많았는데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과 경험들을 잘 판단하고 그거에 맞는 직무를 잘 설정을 하여 그 직무를 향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늦어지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끝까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